로마서 칠 장 십오 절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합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날마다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자 악을 행하나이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죄가 죄를 낳는다. 여러분, 개가 나면 뭐요? 개가 개 말고 다른 걸 알 수 있나요? 알 수가 없어. 개는 개밖에 낳지를 못해. 사과나무에서 사과 말고 다른 것을 기대할 수 있나요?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고 성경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너무 쉬워요. 왜 너무 쉽냐? 내가 지금 지옥 갈 사람이냐 천국 갈 사람이냐, 그거는 내 안에 죄가 있느냐 없느냐를 확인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내가 죄가 있느냐 없느냐는 죄를 지면 내 안에 죄가 있는, 죄를 지면 내 안에 죄가 있는, 죄가 없으면 죄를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죄가 나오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과 제가요, 내 안에 죄가 있나 없나 그거를 정말 세밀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죄가 나오면 죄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 누가 미워진다. 아, 내 안에 죄가 있구나. 죄가 발견된 거예요. 누가 밉다. 아, 나는 정말 누가 밉네. 그러면 죄가 있는 거예요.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요. 교만하다, 자랑하고 싶다. 내 안에 죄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 있는 걸 모른다면 그건 마귀한테 속는 거예요. 내가 음란한 생각이 나온다. 그럼 내 안에 음란의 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뭐 사람이 다 그러지, 그렇게 한다면 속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제가 성경을 이렇게 가만히 성경을 생각해 보면 너무 쉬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렵게 말하지 않아요. 너무 간단해. 너무 간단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학생들 이제 목사님 말했지만 부모에게 덤벼드는 거는 죄 중에서 그게 하나님이 반드시 죽여, 확실히 죽여. 이걸 우리가 이 요즘 언어로 말하면 확인사살하라 이 말이에요. 확인, 반드시 죽여. 그게 부모 거역죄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이, 이 사람은 살려두지 마, 살려두면 안 돼 라고 하는 죄가 뭐냐면, 예, 부모 거역죄예요. 그리고 무당, 그리고 동성연애, 이건 확실히 죽여야 돼. 그리고 남의 집 유부녀와 간음하는 거, 간통죄, 죽여버리라는 거예요. 살려두지 말라는, 살려두지 말라는. 그런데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덤벼들고도 예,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건 뭐 방법이 없지. 예, 남편하고 아내하고 싸우고 그 죄가 싸우는 거거든요. 의인은 싸움이 없어요. 의인은 싸움이 없다니까. 의인은 전쟁이 없어요. 부부싸움을 했다는 것은 지금 죄가 드러나고 있는 거야. 죄가 드러나고 있는데 당신이 그래서 그렇지, 서로 기분이 그래서 그랬나 봐. 죄가 나왔는데, 죄가 나와가지고 장렬했는데도 그게 죄가 나온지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성경은 죄가 죄를 짓는다고 분명히 말했거든. 내 안에 죄가 없으면 죄를 지을 수 없어요. 내 안에 죄가 없으면 죄를 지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죄를 지을 때 내 안에 죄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돼. 아멘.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시비 걸 것이 없다니까. 다 내 문제예요. 다른 사람하고 시비 걸 게 없어요. 그 자체가 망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죄의 죄를 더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책이 없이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던 이유는 모든 문제를 누구한테 돌려요? 모든 문제를 누구한테 돌려요? 하나님 앞에 돌려요. 그리고 모세에게 돌려요. 그러면 문제의 원인은 어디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각자 자신에게 있는 거예요. 근데 각자 자신에게 있는 문제를 인식하고 자기를 하나님 앞에 내놓고 회개하고 잘못을 인정해야 되는데 자기는 잘못이 없고 하나님의 잘못이야. 모세 네가 잘못이야. 한다면 대책이 없잖아요. 한다면 대책이 어떻게 그걸 해결해요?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에어컨 좀 틀어봐. 덥대. 덥대. 미니가 덥대. 사실은 지옥보다는 시원한 건데. 여러분, 지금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마. 오늘 송선미 권사님 죄가 나왔어 안 나왔어 오늘? 오늘은 안 나왔어? 누가 안 건드렸나 보다. 우리 이제 김지연 집사님 오늘 죄가 나왔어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권은희 집사님은 예. 죄가 나온 것은 내 안에 염려 근심도 죄가 있다는 증거예요. 염려 근심도 죄가 있다는 증거. 죄가 없으면 염려 근심할 필요가 없어요. 염려 근심할 필요가 없다니까. 염려 근심도 죄요. 불안 초조도 죄의 증상이요. 아멘. 불안 초조도 죄의 증상이라니까. 미움도 죄의 증상이요. 원망도 죄의 증상이요. 죄에 중독된 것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쉬워요, 안 쉬워요? 우리 권사님은 오늘 죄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어요? 예? 예. 우리 김정덕 권사님 오늘 죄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누가 안 건드렸구만. 아니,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죄는 가지고 천국을 못 가요. 절대 못 가요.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가볍게 생각하면 세상 말로 큰 코 다쳐. 큰 코. 성경에 어디도 죄인이 천국 가거나 죄인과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기록은 없어. 있으면 가죠. 있으면 가죠. 있으면 가죠. 있으면 가주시라니까. 그래서 이 성경은 전부 죄에 대한 얘기. 죄에 대한 얘기. 아멘. 전부 죄. 죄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가는 구절이 있어요? 없어요. 성경을 읽어보시면 죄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가는 구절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경을 말하는데 죄를 건드리지 않고 넘어갈까? 참 기술이 대단해요. 기술이 대단해요. 성경은 죄만 말하는데 죄를 말하지 않고 설교하고 넘어가는 기술도요, 그 보통 탁월한 기술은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기술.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죄만 없어지면, 예, 죄만 없다면요, 불 속에 들어가도 걱정할 필요 없어. 안 타 죽어. 물속에 들어가도 빠져 죽지 않아. 이해하십니까? 예, 사자굴에 들어가도 먹지 않아. 죄가 없는데 어떻게 먹어? 죄가 없는데 어떻게 건드려? 망할 수가 없어. 아멘입니까? 예, 요셉을 팔아서 죽여버리려고 하지만 요셉을 누가 건드려? 그래서 요셉은 죄 지면 안 되는 걸 알았어. 그 보디발의 아내가요, 하루 이틀 붙들고 늘어졌어요. 예, 아주 완벽 범죄하려고 사람들 다 내보내고, 예, 그때 제가 상상으로 생각으로 봤거든요. 뭘 봤냐? 보디발의 아내가 어떤 옷을 입고 왔느냐? 예, 굉장히 야한 옷을 입고 왔어요. 예, 다 보이는 거, 예, 모기장 같은 거 입고 흔들어 가면서, 예, 정말, 예, 아주 엄청나게 하고 나왔지요.
예? 그런데 요셉이 뭐라고 말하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득죄하리까? 어, 거기서 죄 졌으면요 끝나는 거예요. 근데 죄가 다니엘을 점점, 다 요셉을 점령 못하니까, 예, 누구도 요셉을 손댈 수 없는, 그게 비밀이에요. 여러분, 죄만 없어봐 누가 못 건드려. 건드렸단 죽지요. 건드렸단 죽습니다. 죄만 없으면요 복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이해하십니까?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도 죄가 없으면요 절대로 고난으로 여겨지지 않아요. 절대로 고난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죄 때문에 다 일어나는 문제. 아멘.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죄, 죄에 팔려왔다. 예, 십사 절 말씀인가요? 오늘 한번 읽어보세요. 십사 절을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 스톱. 십오 절, 아니 십사 절 맞아요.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뭐했도다? 팔렸도다. 그러니까 뭐에 속해서? 육신에 속해서. 그래서 육신을 따라가면 죄에 팔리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육신의 요구를 따라가지 마라 이 말이요. 아멘. 육신의 요구를 따라가지 마라 이 말이요. 육신의 요구를 따라가면 반드시 죄에 팔리게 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비밀이요. 그러면 자, 팔려왔으면 죄에서 나오려면 죄값을 지불해야 돼, 안 해야 돼? 팔려왔으니까. 팔려왔으니까. 죄값으로 팔려서 죄의 노예가 됐어. 그래서 죄의 노예가 돼서 우리 안에 죄가 들어와서 우리를 죄를 짓게 하는 거야. 죄를 짓게 하는 거야. 그러면 죄값을 지불해야 안 지불해야 돼? 그 죄값을 지불하신 분이 예수야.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죄에 팔려서 죄의 노예가 됐어. 그런데 이 세상에는 내 죄값을 지불할 자가 있어 없어? 없어. 다 죄졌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죄값을 아, 죄 없는 아들을 보내서 지불한 거야. 그걸 수용하라 이 말이요. 그걸 수용하라 이 말이요. 수용해서 죄값을 지불하고 죄에서 자유하라 이 말이요. 아멘. 근데 그 죄에서 자유하고 죄값을 지불하는 그 방법이 뭐냐? 처절하게 회개하라 이 말이요. 처절하게 회개하라 이 말이요. 죄값 지불하는 길은 회개밖에 없어요. 회개한 것만큼 죄값을 지불하고 죄가 떠나가는 거야. 아멘. 여러분, 절대 교만하지 마. 절대 자랑하지 마. 아멘. 다 주님의 은혜요. 그러니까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아주 방어선을 쳐야 돼. 근데 오늘 사단을 향해서 죄의 문을 열어놓고 살잖아. 죄의 문을 열어놓고 살잖아. 여러분, 육신을 위하지 마. 영혼을 위해. 육신을 위하다간 예, 그게 죄야. 육신의 요구를 따라가는 게 그게 죄야. 아멘입니까? 그게 죄라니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는 맞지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는 맞지만, 여러분들 육신을 따라서 영적인 것을 포기할 때 그게 죄라니까. 그건 예, 세상에서는. 그러니까 오늘 사람들이 왜 예수를 믿어도 영적인 사람이 되지 못하냐면 윤리와 도덕적 죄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니까. 윤리와 도덕, 내가 거짓말했나? 내가 바람 폈나? 내가 욕했나? 누구 피해봤나? 그게 아니라니까. 그게 아니요. 여러분 보세요. 에서가 버림받은 게 누구 때렸어요? 누구 죽였어요? 누구 거짓말했어요? 누구한테 피해 끼쳤어요? 아니요. 장자권을 소홀히 한 거야. 영적인 것을 소홀히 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버리고 다시 회개할 기회도 주지 않은 거야. 여러분, 영적인 것을 육적인 거와 바꾸지 마. 아멘입니까? 바꾸면 안 돼. 그게 여러분들 죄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다시 수용하지 않을 죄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오늘 윤리와 도덕에 갇혀 있어요. 아니요, 윤리와 도덕에 갇혀. 여러분 보십시오. 저 사람은 나쁘게 했어. 그러니까 내가 미워해도 돼. 다 사람이 그건 아니요. 상대방이 나한테 아무리 미운 짓을 했어 나는 사랑해야 돼. 윤리와 도덕으로는 수용이 안 되지만 영적으로는 수용이 돼야 돼. 아멘. 그러니까 윤리와 도덕이 잣대 가지고 내가 의인이냐 악인이냐, 그건 이미 여러분들 게임이 안 돼. 그 사람하고는 영적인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 영적인 얘기가 안 돼. 여러분, 정말 죄가 나오고들랑 나는 죄의 나무구나 인정해. 그리고 그 죄를 들고 주님 앞에 나와. 그래서 죄값을 지불해. 야, 너 죄값 지불해 했으니까 나가. 회개야. 그 죄값 예수로 지불해요. 그래 지불하지 않으면 안 돼. 팔려왔다면 죄값을 지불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입니까? 예수가 십자가에서 죄값을 지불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인정해. 아멘. 그걸 인정하고 회개해야 돼. 그렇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방법이 없어. 아멘.
그래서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보혈의 능력, 예수의 피. 아멘. 성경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안 쉬워요? <laughs> 그러니까 성경 쉽지요. 그렇지요? 성경 쉽고 죄에서 해결되는 것도 쉬워요, 안 쉬워요? 쉽잖아. 아멘. 야! 마귀야! 너 죄값 먹고 떨어져. 가. 아멘. 너 죄값 지불했으니까 가. 아멘. 그러면 죄가 없어져. 쉬워요, 안 쉬워요? 야, 이렇게 쉬운 데가 없어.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지은 죄를 여러분들이 실제 갚으려고 그러면 영원히 못 나와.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 죄 졌다. 죄값은 뭐예요? 사망이요. 죽어야 돼. 죽으면 그걸로 끝나지. 나와? 못 나와. 예. 여러분들 남편 미워했다. 살인이요. 살인죄는 사망이요. 그걸로 끝났어. 끝났어. 다 길이 없다니까. 그런데 그 열 번을 백 번을 천 번을 살인죄를 줘도, 예, 죄값이 풍성해. 온 인류의 죄값이 되고도 남고 내 인생 전체 죄값이 되고도 남는 예수의 죽음, 그걸로 죄값을 지불했다 이 말이요. 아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끝까지. 아멘입니까? 그래서 마귀는 지금 이 시대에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예, 그런 전략을 쓰는 거야. 그런 전략을 쓰는 거야. 그런데 사람들이 다 거기 넘어가 안 넘어가? 다 넘, 다 넘어갔어. 다 넘어갔다니까. 다 넘어갔어요. 다 넘어갔어요. 소가 넘어갔어요. 아멘. 예, 소가 언덕으로 고개 넘어가서 도망가면 잡아오기 힘들어. 소가 넘어가지 마. 아멘. 절대로 속아 넘어가면. 아멘. 속지 맙시다. 아멘. 마귀한테 속지 마. 오늘도 한 주간 삶의 죄의 값을 지불해. 그래서 죄에서 자유해. 아멘. 그게 신앙생활이야. 여러분들 한번 따라합시다. 죄만 없으면 문제될 게 없다. 아멘. 죄만 없으면 육체의 질병도 떠나가. 삶의 저주도 떠나가. 하늘문이 열려. 아멘. 걱정할 게 없다니까. 걱정할 게 없어. 죄 없는 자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요, 꺾을 자가 없어. 아멘입니까? 만약에 꺾인다고 해도 그것은 어마어마한 반작용의 역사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지 죽이기 위한 게 아니야. 이해하십니까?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 단 죄만 다루어. 죄만 다루어. 죄값만 지불해. 아멘. 그러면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문제될 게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염려 근심도 내 안에 죄가 있다는 내 영혼의 증상이야. 그러니까 염려 근심 걱정도 내 속에 죄가 있다는 내 안에 죄에 대한 증상이야. 그러니까 불안하고 염려 근심이 올 때, 아, 내 안에 죄가 있구나. 나는 모르는데 내 안에 죄가 있다고 내 영혼이 지금 증상을 나타내고 있구나 하고 회개하라 이 말이요. 아멘. 죄를 찾아 들어가라 이 말이요. 그래서 죄가 해결되면, 죄가 떠나가면 뭐가 오지요? 평안이 와. 염려 근심이 아니라 평안이 와. 아멘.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나님의 대책이 있겠지. 주님이 역사하실 거야. 주님이 일하시면 돼. 오히려 담대해진다 이 말이요. 오히려 담대해진다 이 말이요. 아멘. 오히려 담대해진다 이 말이요. 용감해진다 이 말입니다. 아멘. 걱정 하나도 없어. 아멘입니까? 단 죄만 털어내놔라. 그것도 나는 안 된다. 예수가 이미 값 지불했다. 영수증 들고 와서 그 영수증을 주님 앞에 제시하라. 해결하라. 아멘. 회개하라. 그러면 끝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죄를 없애서 죄가, 죄의 열매가 열리지 않고 의의 열매가 열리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주간 삶을 살았는데 죄의 증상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 죄의 증상들은 내 안에 죄가 있다는 하나님 반증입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죄값을 다 내놓고 용서받게 하옵소서. 사함을 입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우리가 예수가 지불한 죄값을 누리게 하옵소서. 회개로 해결하게 하옵소서. 죄는 다 털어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들은 말씀 붙잡고 죄의 나무가 아니라 의의 나무로 우리를 바꾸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강대한 강단에서 생명의 말씀 선포하는 마이크 헌금을 하나님 드렸사오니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갚으시고 소리를 통해 복음이 증거될 때마다 이들의 믿음도 증거되고 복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천배 만배로 갚으시고 하나님 영혼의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마이크를 통해서 말씀 전할 때 듣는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주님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날을 생각하며 기도하고 영혼의 때를 준비하고 사역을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